오늘은 제가 직접 구매한 캠핑용 에어컨에 대한 리뷰입니다. 리뷰에 앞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여름 캠핑은 나무 그늘 아래서 선풍기를 쐬는 것이 가장 좋고, 나무 그늘이 없다면 날씨가 좀 더 시원해지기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Picnic Love입니다. 에어컨을 직구로 구매했습니다. 배송은 9일 정도 걸렸고 가격은 12만 6천원. 냉풍기 아닙니다. 컴프레셔가 내장된 진짜 에어컨입니다. 소비 전력은 300W 조금 넘는 수준으로 매일 10시간, 한 달 동안 사용해도 전기요금이 7,200원. 누진세가 적용되더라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한 에어컨이죠. 소비 전력이 낮은 만큼 당연히 냉방 능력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온도 조절 기능을 사용할 일이 없고 가장 낮은 온도로만 사용합니다. 무게는 12kg으로 가볍진 않지만 충분히 휴대할 수 있는 무게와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리뷰했던 블루에티 파워뱅크에 연결하겠습니다. 가장 낮은 온도 설정으로 368W가 나왔는데 보통 캠핑장에서 600W까지는 전기 사용이 가능해서 캠핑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프레셔 용량이 작은 만큼 에어컨의 소음도 크지 않아요. 선풍기의 중간 세기 정도의 소음으로 딱히 소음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야간에 사용해도 크게 거슬리지 않아요. 에어컨에서 나오는 바람의 세기가 많이 약한데 서큘레이터를 전면에 두면 좀 더 좋은 냉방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 아래에 있는 USB 포트를 이용하면 편해요. 에어컨을 사용할 때 나오는 물은 따로 병을 준비해서 받아내면 됩니다. 기본 구성품으로 한번 구겨지면 잘 펴지지 않는 저품질의 자바라가 있습니다. 이 자바라를 에어컨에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크게 세 가지 설치 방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바람이 나가는 쪽에 자바라를 설치해서 배기를 텐트 밖으로 빼내는 방식. 두 번째, 찬바람이 나오는 쪽에 자바라를 설치해서 텐트 안으로 찬바람만 밀어넣는 방식. 세 번째, 자바라를 사용하지 않고 창문형 에어컨처럼 설치하는 방식. 이 중 찬바람을 텐트 안으로 넣는 방식이 가장 효율이 떨어집니다. 에어컨이라는 것은 온도를 낮추는 것뿐만 아니라 습도를 낮추는 기능도 있어요. 이렇게 찬바람만 밀어넣으면 공간의 습도를 낮추지 못해요. 여름 캠핑이 힘든 것은 온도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 습도의 영향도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 습도를 낮추고 싶다면 에어컨이 그 공간 안에서 수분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름 날씨라고 항상 습도가 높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방식이 나쁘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텐트 내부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분명히 있죠. 그런데 개인적으로 에어컨을 올리기 힘든 루프탑 텐트가 아니라면 굳이 이 방식으로 설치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창문형 에어컨처럼 사용하는 방식이죠. 손실되는 에너지가 가장 적어 열 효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에어컨의 흡기와 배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이 부분만 설명해도 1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창문형 에어컨처럼 사용하는 방식이 가장 좋은 방식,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집에서 사용할 때는 창문형 에어컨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그런데 텐트에서 이렇게 사용할 경우 마감을 하기가 힘들어서 틈이 많이 발생합니다. 텐트에서 사용하기 좋은 방식은 아니죠. 텐트에서는 첫 번째 방식, 에어컨을 내부에 넣고 배기를 텐트 밖으로 빼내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냉방 효율도 좋고 내부의 습도도 떨어지고 자바라 부분만 텐트 밖으로 빼내면 되기 때문에 마감도 수월하죠. 제가 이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이유는 유튜버마다 캠핑용 에어컨 사용하는 방식이 전부 달라요. 그런데 에어컨의 흡기와 배기, 그리고 작동 메커니즘을 이해한다면 어렵게 생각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캠핑용 에어컨을 텐트에 설치할 때는 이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차박도 마찬가지입니다. 텐트에서 사용하기 전 집에서 먼저 사용해봤어요. 폭염주의보가 발효된 아주 더운 여름, 약 4평 정도 되는 작은 방의 온도는 35도. 습도도 높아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납니다. 리모컨으로 작동. 뒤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1시간 정도 지나 방문을 열어봤습니다. 느껴지는 공기 자체가 달라요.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온도는 6도가 떨어졌고 습도는 21%가 떨어졌습니다. 방의 습도가 높아서 그런지 1시간 동안 꽤 많은 물이 만들어졌네요. 물을 버려가면서 2시간 더 가동시켰는데 온도와 습도 모두 그대로입니다. 딱 이 정도가 300W급 에어컨의 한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온도가 더 내려가지는 않아요. 29도라는 수치만 보면 조금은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습도가 내려가서 그런지 공간이 쾌적하고 한여름 아주 더운 날씨인 것을 감안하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냉방 효과입니다. 에어컨의 저렴한 가격, 걱정 없는 전기요금, 이런 부분까지 종합적으로 보면 저는 무조건 추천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 설치를 꼼꼼하게 잘 해야겠죠.
뜨거운 태양 아래 2인용 텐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온도는 39도. 캠핑이 불가능한 온도죠. 에어컨을 작동시키고 30분 후 35도. 확실히 내부가 시원해졌는데 사실 이 테스트 결과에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어요. 2인용 텐트가 공간이 작아도 너무 작아요. 에어컨을 넣으면 한 명이 겨우 누울 수 있어요. 1, 2인용의 작은 텐트라면 땡볕 아래에서도 에어컨의 냉방 효과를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란디스 5, 6인용 육각 텐트. 내부 면적이 꽤 넓습니다. 이 정도 공간에서 작은 에어컨으로 냉방 효과가 발생한다면 여름 캠핑을 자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텐트 위를 덮은 플라이가 열을 한번 차단하기 때문에 살짝 기대를 했는데 아무리 에어컨을 가동해도 온도의 변화가 없습니다. 에어컨 바로 앞만 시원할 뿐 공간을 냉방시키기는 불가능합니다. 땡볕 아래 공간이 넓은 텐트는 에어컨의 냉방 효과가 전혀 없다. 에어컨이 아닌 냉풍기로 사용한다면 나쁘지 않다. 그런데 이렇게 무거운 냉풍기를 들고 다닐 사람은 없겠지. 먼저 리빙쉘 텐트. 당연히 냉방이 안 될 거 알면서도 한번 해봤어요. 39도입니다. 에어컨을 가동시키고 모든 문을 전부 닫았어요. 30분 뒤 42도. 에어컨을 틀었는데 온도가 오히려 3도 올라갔습니다. 에어컨이 만들어내는 냉기보다 텐트로 들어오는 온기가 더 많다는 의미로 문을 전부 열어서 환기시키는 것이 에어컨을 사용하는 것보다 더 시원합니다. 그렇다면 이너 텐트는 어떨까요? 쉘터가 태양의 열기를 한번 막아주기 때문에 좀 더 효과가 있을까요? 이너 텐트가 거실보다 온도가 살짝 더 높네요. 41도로 시작합니다. 30분 뒤 온도가 2도 떨어졌습니다. 의미 있는 온도 변화로 보기는 힘듭니다. 이너 텐트의 높이가 높아 공간이 은근히 넓어서 에어컨으로 냉방을 시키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거실형 텐트 안에 2인용 텐트를 두면 어떨까요? 이론상으로 가장 효과가 좋죠. 쉘터가 태양의 열을 한번 막아주고 텐트의 공간이 작기도 하고. 39도로 시작했고 30분 뒤 33도가 되었습니다. 폭염주의보가 발효된 아주 더운 날씨였는데 한낮에 편하게 잠잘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시원한 공간이 만들어졌어요. 이와 비슷한 세팅으로 타프 아래 1, 2인용 텐트라면 에어컨의 냉방 효과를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땡볕 아래 거실형 텐트는 에어컨으로 냉방이 불가능하다. 이너 텐트도 크게 다르지 않다. 역시 텐트의 크기가 중요하다. 작은 텐트는 냉방 효과가 좋다.
야간, 그리고 비오는 날에도 에어컨을 사용해봤는데 따로 테스트가 필요 없을 정도로 냉방 효과가 좋았어요. 에어컨이 제대로 설치만 되어 있다면 냉방 효과는 무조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비오는 날은 습도가 많이 올라가는데 에어컨이 온도는 물론 습도도 굉장히 잘 잡아줘서 만족도가 높았어요. 야간 그리고 비오는 날에 냉방 효과가 좋은 이유는 텐트 내부로 들어오는 열기가 거의 없기 때문이죠. 열기는 들어오지 않고 에어컨은 계속 냉기를 만들기 때문에 텐트의 냉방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궁금증이 생기죠. 거실형 텐트와 같이 큰 사이즈의 텐트도 야간에 냉방이 가능할까? 저녁 7시가 넘은 시간 거실형 텐트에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을 닫고 저는 집에 밥 먹으러 갔어요. 1시간 뒤에 텐트에 다시 왔는데 문을 여는 순간 시원한 냉기가 느껴졌어요. 온도계가 나타내는 수치는 좋지 않아요. 외부 온도 대비 특별히 낮은 것도 아니고 낮에 비가 와서 그런지 습도도 아주 높죠. 그런데 텐트 전체에서 에어컨의 시원함이 체감되고 편안한 휴식이 가능할 정도로 쾌적한 내부가 만들어졌습니다. 비오는 날과 야간에는 텐트가 커도 에어컨의 냉방 효과를 볼 수 있다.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테스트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하다 보니 재미있더라고요. 가족들을 총동원해서 여러가지 방법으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결과를 정리하겠습니다. 한여름 땡볕 아래에서는 1, 2인용 텐트만 냉방이 가능. 야간에는 텐트 크기에 따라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모든 텐트에서 냉방 효과를 느낄 수 있음. 비오는 날에는 습도를 낮춰 내부가 쾌적해짐. 캠핑 냉방과 캠핑 난방은 전혀 다릅니다. 캠핑 난방은 저비용 고효율이 가능해요. 10만원짜리 난로에 등유 만원만 넣어도 따뜻한 동계 캠핑이 가능하죠. 그런데 캠핑 냉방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비용을 많이 투자해도 효율이 좋지 않아요. 제가 이번에 사용한 에어컨은 300W급의 에어컨입니다. 600W급을 사용하면 좀 더 낫긴 하지만 사실 한여름 태양 아래에서는 큰 의미가 없어요. 제가 블랙 코팅 타프를 올려서 1000W 고성능 가정용 에어컨까지 사용해본 캠퍼입니다. 낮에는 바로 앞에만 시원하고 해가 지고 나서야 텐트 전체가 시원해져요. 저는 캠핑 장비에 비용 지출을 많이 하는 캠퍼인데 제가 가장 자주 듣는 소리가 그 돈이면 펜션을 가라. 캠핑에 무지한 소수의 사람들이 잘 모르고 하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캠핑에서의 즐거움과 펜션에서의 즐거움은 다른 종류의 즐거움이거든요. 그런데 만약 제 지인이 캠핑용 에어컨의 비용 지출을 준비하고 있다면 이렇게 말해줄 것 같아요. 그 돈이면 펜션을 가라.
600W 미만의 에어컨을 흔히 캠핑용 에어컨이라고 부르는데 사실 캠핑용 에어컨이라는 것은 따로 없고 제가 구매한 이 에어컨도 굳이 캠핑용 에어컨으로 구분지어서 볼 필요는 없어요. 3~4평 정도의 작은 방에서 사용하면 가격 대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저의 최종 결론은 소비 전력이 낮은 에어컨은 집에서만 사용하자. 영상 끝!